후진국 한국은 중국과 일본이라는 거대한 제국 사이에 끼어 운 좋게 살아남은 작고 약한 나라입니다. 단지 지리적 요인이나 우연의 결과로 민족이 살아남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한국에 대해 강한 편견을 가지고 있는 미국의 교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한국 현지에 직접 발을 들여놓고 전쟁 역사의 현장을 체험하자마자 깜짝 놀라며 모든 편견은 차차 무너져 내리고 극적인 진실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어떤 진실을 보았을까요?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이클 존슨이라고 합니다. 미국에서 온 전쟁사 교수입니다. 그동안 유럽의 여러 전쟁을 오랫동안 공부해 왔습니다. 처음 한국에 대해 들었을 때 솔직히 큰 관심은 없었습니다. 한국은 중국과 일본이라는 두 강대국 사이에 끼어 있는 작고 힘없는 나라라고 생각했거든요. 저는 한국이 어떤 뚜렷한 사상이나 전략이 있어서가 아니라 단지 운이 좋아서 살아남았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전투들도 그저 단순하고 평범할 거라고 짐작했죠. 솔직히 말해서 한국 역사에서는 특별한 걸 발견하리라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생각들을 머릿속에 가득 안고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려 처음 공항에 발을 디뎠을 때가 아직도 기억납니다. 공항은 현대적이고 밝았지만 제 마음속엔 여전히 한국에 대한 편견이 남아 있었습니다. 궁금한 마음은 있었지만 크게 기대하진 않았어요. 한국은 위대한 전투나 뛰어난 전략으로 알려진 나라가 아니라고 믿고 있었으니까요. 그저 오래된 건물 몇 개와 조용한 거리만 보게 되리라 생각했어요. 한국의 전쟁터는 눈에 띄지 않고 그저 그랬을 거라고 단정지은 거죠. 공항을 나와 차를 타고 시내로 향하면서 바쁘게 움직이는 사람들로 가득한 거리를 봤습니다. 거리엔 다양한 색과 소리, 활기가 가득했지만 제 머릿속엔 여전히 한국은 운 좋게 살아남은 나라 라는 생각만 맴돌고 있었습니다. 그때는 사람들의 따뜻한 표정이나 자신들의 역사에 대해 자랑스러워하는 모습을 미처 알아채지 못했어요. 저는 오로지 한국이 역사 속에서 별로 중요하지 않았다는 제 생각만을 붙잡고 있었으니까요. 첫날은 많은 걸 보고 느낀 하루였습니다. 한국 역사 유물들이 전시된 박물관에 들렀는데요. 규모는 크지 않았지만 다양한 이야기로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저는 비판적인 눈으로 전시관을 둘러봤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한국이 그저 작은 나라였다는 제 생각을 뒷받침해줄 작은 단서들만 찾고 있었던 것 같아요. 벽에는 옛날 전투를 그린 그림들과 지도들이 걸려 있었고 오래전 전쟁을 말해주는 동상들도 전시돼 있었어요. 저는 한참 동안 고대 한국 여러 왕국들의 지도가 걸린 벽 앞에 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도 유럽의 제국들만큼 강하지 않았다고 단정지었고 그 안에 담긴 치열함이나 열정은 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이후에는 전통적인 모습이 남아있는 시내 지역을 걸어봤습니다. 좁은 골목길과 오랜 세월을 견딘 돌담 건물들이 인상 깊었죠. 유럽에서 봤던 거대한 성들과 비교하면 한국의 건물들은 훨씬 소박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엔 조용한 품격과 끈질긴 생명력이 느껴졌어요. 지나가는 사람들은 제게 웃으며 인사해 주었고 그런 따뜻한 모습에 마음이 조금 움직이는 걸 느꼈지만 저는 여전히 옛 생각을 쉽게 내려놓지 못했습니다. 그날 하루 동안 저는 계속 작은 노트에 메모를 남겼습니다. 그 기록들엔 대부분 한국이 자연지형과 운 덕분에 살아남았다는 제 기존 생각을 그대로 적어 놓았더라고요. 나라의 크기가 작고 유적지도 소박하다는 내용이 많았죠. 하지만 그걸 적으면서도 저는 모르게 조금씩 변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루가 끝날 무렵엔 약간 지루하고 짜증도 났습니다. 역시 내가 공부해온 유럽의 전쟁사가 더 흥미롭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죠. 이제 슬슬 돌아가도 되겠다고 생각했어요. 한국이 생각보다 인상적이지 않다는 걸 확인했다고 믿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날이 제 여정의 진짜 시작이 될 줄은 전혀 몰랐습니다. 제가 느끼지 못하는 사이 한국은 제 오래된 생각에 작은 균열을 내고 있었어요. 아직은 뚜렷이 보이지 않았지만 한국은 분명 제가 상상하지 못했던 강인함과 깊은 이야기를 간직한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그 진짜 모습은 곧 저를 완전히 바꾸게 될 겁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전쟁에 대한 제 생각을 완전히 바꾸어 놓은 두 분의 지역 전문가를 만나게 되었어요. 한국에 도착한 두 번째 날, 박민준 교수님과 이정현 박사님을 뵙게 되었는데요. 그분들께서는 제가 한 번도 상상하지 못했던 한국에 관한 많은 이야기를 친절하게 풀어주셨어요. 저는 늘 전쟁이 거대한 군대와 강력한 무기에 의해서만 이루어진다고 생각해왔었는데 한국에서는 전투가 신중한 계획과 똑똑한 아이디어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게 되었답니다. 그 중에서도 교환비라는 개념을 처음 들었을 땐 정말 놀랐습니다. 한국에서는 전투에서 아군 한 명이 희생되면 적군은 그보다 훨씬 많은 피해를 입어야만 싸움이 의미가 있다는 생각으로 전략을 짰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덕분에 모든 생명이 숫자로 측정될 정도로 소중하며 단 한 번의 실수가 엄청난 대가를 치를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전쟁은 단순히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한 사고와 계획 아래 진행된다는 점을 이해하게 되었고 마치 작은 나라가 더 큰 적을 이길 수 있는 비밀 매뉴얼을 읽는 기분이 들었어요. 오래된 전쟁터를 걸으며 언덕 위에 세워진 돌담과 작은 요새의 흔적들을 보았어요. 제가 익숙했던 유럽의 웅장한 성들과는 달리 이곳은 소박해 보였지만 어딘가 강렬한 힘이 느껴졌습니다. 그 벽과 탑은 부나 권력을 과시하기 위해 세워진 것이 아니라 국민을 보호하기 위한 목적에서 지어진 것이었어요. 하나하나의 돌이 생명을 구하기 위해 정성스럽게 놓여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 그 오래된 장소들에서 강한 목적의식이 전해졌습니다. 모든 세부사항이 생존을 위해 계획되었다는 사실은 제가 이전에 본 적 없는 것이었어요. 전쟁터 근처의 작은 박물관에서 저는 몇 시간 동안 옛 지도와 문서를 살펴보았습니다. 그 지도에는 치열하게 싸운 여러 작은 왕국들이 표시되어 있었고 한국 장군들이 모든 손실과 승리를 어떻게 계산했는지를 설명하는 표시와 노트들을 볼 수 있었어요. 그 신중한 계획은 마치 숫자로 쓰여진 비밀 암호와도 같았고 계산과 명령들이 가득한 페이지를 보면서 모든 병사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답니다. 이 노트를 읽으면서 한국인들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 어떤 독특한 전투 방식을 사용했는지를 이해하게 되었어요. 그 박물관에서는 창문으로 들어오는 빛 덕분에 오래된 종이가 부드럽고 다른 모습으로 보였어요. 그때마다 저는 그 땅에서 싸웠던 이들의 긴장감과 결연한 의지가 느껴지는 듯했답니다. 조용한 전당에서 제 발자국 소리가 메아리치며 마치 긴 생존의 이야기에 제가 한몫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단순한 교환비라는 개념이 단지 숫자가 아니라 생명을 구하고 한 나라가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도록 도와준 사고방식임을 깊이 깨달았습니다. 새로운 정보를 하나하나 접할 때마다 저는 예전에 제 생각에 대해 의문을 품기 시작했어요. 한때 제가 한국을 단순히 운에 맡겨 살아남은 나라라고 치부했지만 실제로는 모든 전투가 지혜와 세심한 계획 아래 이루어졌음을 알게 된 거예요. 한국 전사들의 용기와 영리함은 곳곳에서 빛을 발하고 있었고 이렇게 작은 나라가 어떻게 강력한 전투 전략을 펼칠 수 있었는지 더 알고 싶어졌습니다. 이 모든 생각들이 한국이 살아남을 수 있었던 열쇠라는 사실을 보며 제 마음도 서서히 변해갔어요. 그날은 제게 많은 생각을 남겼습니다. 한때 제가 한국을 무시했던 것이 어리석었다는 깨달음과 함께 그 속 깊은 지혜를 이해하게 되었어요. 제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음을 실감하며 똑똑하게 싸운 한 나라에 대해 새로운 경이로움과 존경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저는 교환비라는 비밀이 한국전쟁 전략의 놀라운 이야기가 시작된 것에 불과하다고 느꼈습니다. 여정의 셋째 날, 저는 한국의 오래된 산성 중 한 곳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 산성은 전쟁이 일어났을 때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 지어진 곳이라고 들었어요. 저는 유럽에서도 성을 많이 봤기 때문에 처음에는 비슷하겠지 하고 생각했는데 막상 마주한 한국의 산성은 전혀 달랐습니다. 유럽의 성들은 화려하고 웅장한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런데 이곳 산성은 아주 단순하고 조용했어요. 돌로 쌓은 담장은 화려하지 않았지만 그 안에는 뭔가 깊은 의미가 담겨 있는 듯 했습니다. 산성은 언덕 위에 세워져 있었어요. 그 위에서 내려다본 마을과 둘러싸인 산들의 풍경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아침 햇살이 돌담에 비치면서 작은 틈 하나하나까지도 눈에 들어왔어요. 그 돌 하나하나가 얼마나 신중하게 골라뒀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곳을 만든 분들은 보여주기 위한 장식이나 사치를 전혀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어요. 오직 사람들을 지키는 것이 목적이었던 거죠. 그 단순한 생각이 오히려 더 강하게 다가왔습니다. 공동체의 모든 사람 한 명 한 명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는지, 그리고 그 소중한 생명을 지키기 위해 이 돌들이 얼마나 정성껏 쌓였는지를 떠올리며 한참 동안 감탄했어요. 저는 천천히 산성의 정문을 지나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안쪽에는 돌담을 따라 좁고 구불구불한 길이 이어졌고 어느 부분은 꽤 가파르기도 했지만 분명 누구나 걸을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안내 표지판에는 위험이 닥쳤을 때는 모든 사람들이 이 길을 따라 산성으로 피신했다는 설명이 적혀 있었고요. 그 설명을 읽으며 저도 모르게 머릿속에 그려졌어요. 남자, 여자, 아이들, 심지어 어르신들까지 모두가 함께 이 산성을 지키려고 힘을 모았던 모습이요. 가족들과 이웃들이 한마음으로 위기를 견뎌냈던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그 모습은 제가 유럽에서 봐왔던 모습과는 많이 달랐어요. 거기서는 커다란 성들이 귀족과 평민을 구분짓는 경계였지만 한국의 산성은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었죠. 누구 하나 소외되지 않고 모두가 방어의 일원이었던 거예요. 산성 안쪽에는 작은 전시 공간도 있었습니다. 사진과 간단한 설명들이 전시되어 있었고 전쟁 중 산성이 어떻게 사용되었는지를 알려주고 있었어요. 적군이 가까이 오면 사람들이 이곳에 모였고 다 함께 담을 보수하고 방어 계획을 세웠다고 해요. 아이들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작은 돌을 나르거나 필요한 말을 빠르게 전달하는 역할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저는 이 산성이 단지 건물이 아니라 하나의 살아있는 공동체의 힘을 상징하는 곳이었구나 하고 느꼈어요. 산성을 둘러보다가 저는 낮은 담장에 걸터 앉아 주변 풍경을 바라보았습니다. 선선한 바람이 불어왔고 자연의 잔잔한 소리가 귀에 들어왔어요. 그 고요한 순간 저는 다시 한번 느꼈어요. 이 산성은 절대 누군가에게 과시하려고 만든 게 아니었어요. 오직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지어진 거였죠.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지켜내기 위해 얼마나 용기 있고 지혜롭게 싸웠을지를 생각하니 마음이 뭉클해졌습니다. 그분들의 수고와 마음이 바로 이 산성의 진짜 힘이었어요. 이제야 단순한 구조의 이유가 분명해졌습니다. 그 단순함은 실용적이었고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기 위한 방식이었어요. 돌로 된 담장, 좁은 길, 그 모든 요소들이 함께 모여 위기 속에서 사람들을 지켜주는 안전한 공간을 만든 거였죠. 산성을 떠나면서 저는 한국 사람들에 대한 존경심을 다시 한번 깊이 느꼈습니다. 그들은 공동체 정신과 현실적인 계획을 통해 나라를 지켜왔고 그런 모습에서 저는 진짜 강함이란 무엇인지를 배웠습니다. 이날의 경험은 저에게 이렇게 말해주는 것 같았어요. 가장 단순한 구조 안에 가장 큰 힘이 숨겨져 있을 수도 있다고요. 여정의 넷째 날, 저는 정말 뜻밖이었던 한국의 역사 한 부분을 만나게 되었어요. 바로 오래된 활터를 방문한 건데요. 그곳에서 한국의 활이 주요 무기로 사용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유럽에서는 활이 기사도나 예술의 상징처럼 여겨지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활이 오직 살아남기 위해 사용되었더라고요. 활의 모든 부분이 빠르고 정확하게 쏘기 위해 고안된 거였어요. 보기 좋게 만드는 게 아니라 실제 전투에서 실질적으로 작동하도록 아주 실용적으로 만들어졌다는 걸 배웠습니다. 활터 옆에 있는 작은 박물관에서는 오래된 한국 활 몇 자루가 전시되어 있었어요. 그 활들은 부드럽고 유연한 재료로 만들어졌고 오랜 사용으로 닳은 자국도 보였어요. 활의 모양은 아주 단순했지만 곡선은 매끄럽고 무게도 가벼웠습니다. 활을 만든 장인들은 짧은 시간 안에 많은 화살을 쏠 수 있도록 만들었다고 해요. 전투 상황에서는 한 발 한 발이 생명과 직결되기 때문에 놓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활 하나에도 사람을 지키기 위한 깊은 고민이 담겨 있었던 겁니다. 활터 주변을 걷다가 땅에 남아있는 화살 자국들을 발견했어요. 예전 전투에서 날아갔던 화살들이 어디에 꽂혔는지 흔적이 남아있었죠. 그 모습을 보는데 마치 과거의 전쟁 소리가 귓가에 들리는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전사들이 긴장 속에서 얼마나 빠르게 활을 쐈을지를 상상하게 되더라고요. 그 순간 그들은 명예나 과시 같은 걸 생각할 틈이 없었겠죠. 오직 적이 가까이 오기 전에 막아야 한다는 절박함뿐이었을 거예요. 활터 한쪽에는 큰 안내판이 있었는데 활쏘기의 중요성에 대해 설명이 적혀 있었어요. 한국의 전투에서는 궁수가 얼마나 많은 표적을 명중시키느냐가 정말 중요했다고 해요. 한국 활은 짧은 시간 안에 여러 발을 연속으로 쏠 수 있도록 설계되었고 그런 빠른 속도 덕분에 수많은 적이 다가오는 걸 막을 수 있었던 거죠. 안내판에는 이렇게도 적혀 있었어요. 화살 하나라도 빗나가면 전체의 패배로 이어질 수 있다. 이건 단순한 설명이 아니라 아주 현실적이고 강력한 원칙이었어요. 모든 사람이 자신의 자리에서 최대한 효율적으로 움직여야 했다는 거죠. 밖으로 나와서 저는 한국 활의 복제품을 직접 들어볼 기회를 얻었어요. 과녁을 향해 조준도 한번 해봤고요. 전문가가 아니라서 잘 쏘진 못했지만 활의 무게와 균형이 손에 그대로 느껴졌습니다. 그 경험 덕분에 전사들이 이 활을 얼마나 많이 연습하고 훈련했는지 짐작할 수 있었어요. 단 한 발의 실수도 생명을 위협할 수 있으니 그만큼 완벽해야 했던 거죠. 하루를 마무리할 무렵 저는 한국 사람들이 활을 다루는 방식에 대해 깊은 존경심을 느꼈습니다. 그들에게 활은 단지 무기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도구였어요. 한국 활은 저에게 진짜 아름다움이란 단순히 외모에 있는 게 아니라는 걸 가르쳐줬어요. 어떤 도구가 얼마나 잘 작동하고 또 사람을 얼마나 지켜낼 수 있느냐가 진정한 아름다움일 수도 있다는 걸 알게 됐죠. 그날 저는 활터를 떠나며 새로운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실용적인 구조와 빠른 사용법은 한국인의 정신을 그대로 담고 있었어요. 그 정신은 치밀한 계획, 끊임없는 노력, 그리고 살아남겠다는 강한 의지에서 비롯된 것이었죠. 그리고 저는 그 정신에 마음 깊이 감동받았습니다. 여정의 다섯째 날, 저는 한국이 수많은 전쟁 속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었던 힘, 바로 공동체의 결속력과 굳은 의지에 대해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날 저는 오래전 사람들이 함께 힘을 모아 싸웠던 옛 전장을 찾았어요. 땅 위에 남겨진 자국 하나하나가 용기와 단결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듯했어요. 마치 그때 그 자리에 함께 있었던 것처럼 그들의 기운이 제게도 전해졌습니다. 전장을 천천히 걸으며 유럽에서 공부해온 전쟁들과는 참 다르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유럽의 전쟁은 종종 권력이나 명예를 위한 싸움이었죠. 그런데 한국의 전투는 그 중심에 사람이 있었습니다. 모든 생명을 지키기 위해 싸운 거였어요. 위험이 닥쳤을 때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가 함께 힘을 모았다고 해요. 적이 아무리 강해 보여도 한국 사람들은 결코 쉽게 포기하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들은 가족을 지키고 미래를 지키기 위해 온 힘을 다해 싸웠습니다. 저는 전투에 관한 오래된 문서들과 사진들을 읽고 살펴보기도 했습니다. 각자 역할을 맡아 준비하고 조직적으로 움직였다는 설명도 나와 있었어요. 계급이나 나이에 따라 나뉘지 않고 모든 사람이 함께 싸웠던 거예요. 그중 누구 하나도 소외되지 않았고 모두가 같이였다는 게 참 인상 깊었습니다. 한 공동체 전체가 하나 되어 싸웠다는 그 생각에 저는 마음 깊이 감동하고 존경심이 들었어요. 한국의 진짜 힘은 바로 그 함께함에서 나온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전장 근처에는 용감하게 싸웠던 분들을 기리는 작은 추모비도 있었어요. 돌로 만든 단정한 모양의 비석이었지만 그 안에 담긴 의미는 정말 깊었어요. 수많은 분들의 희생 덕분에 이 나라가 살아남을 수 있었구나 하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비석에 새겨진 이름들을 하나하나 바라보면서 그분들이 고향을 지키겠다는 그 마음, 그리고 가족을 향한 사랑을 느낄 수 있었어요. 비석 앞에 서 있는 제 자신이 잠시 그분들의 이야기 안에 들어가 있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그곳에서 받은 감정은 정말 강렬했고 오래도록 남을 것 같았어요. 한국에서의 전투는 단순히 이기느냐 지느냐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사람들 모두가 함께 살아남는 것이 더 중요했죠. 서로를 위한 희생, 그리고 함께 이겨내려는 마음, 그게 바로 한국 역사 속 진짜 중심이었어요. 힘든 상황 속에서도 사람들은 희망을 놓지 않았고 서로를 믿고 함께 헤쳐나갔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루가 끝날 무렵 저는 또 한 번 한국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한국을 작고 약한 나라로만 생각했지만 지금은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사람들 사이에 깊은 유대감과 강한 정신력이 있었기에 어떤 전투도 그들에게는 삶을 지키기 위한 소중한 싸움이었어요. 전장 곳곳에 스며든 그 열정과 협력의 모습이 눈에 선했어요. 저는 그곳을 떠나며 진심 어린 존경심을 안고 나왔습니다. 그 깨달음은 저에게 큰 감동이었고 앞으로 더 많이 배우고 싶다는 마음이 커졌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정말 대단하다고 마음 깊이 느꼈어요. 여섯째 날, 저는 제 안에서 아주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한국에서 보낸 시간이 제 시야 전체를 바꿔놓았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날 저는 서울의 번화한 거리 한복판을 걸었습니다. 도시는 활기차고 생기로 가득했어요. 높은 현대식 건물들, 전통시장, 그리고 다정한 사람들의 얼굴이 곳곳에서 눈에 띄었습니다. 사람들은 분주하게 움직이면서도 따뜻한 에너지를 품고 있었고요. 이런 활기찬 모습은 제가 처음 한국을 떠올릴 때 가졌던 조용하고 밋밋한 이미지와는 너무 달랐습니다. 이곳 사람들은 자신들의 역사와 문화를 자랑스러워하고 있었어요. 그 긍정적인 에너지가 저까지도 따뜻하게 감싸주었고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날 오후에는 한국을 위해 싸우신 분들을 기리는 중요한 추모 기념관을 찾았습니다. 기념관은 큰 돌로 만들어진 구조물로 그 위에 수많은 이름들이 새겨져 있었어요. 저는 그 앞에 서서 과거에 살았던 분들이 감당하셨던 희생과 헌신을 떠올렸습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감사한 마음이 차올랐어요. 그분들 한 분 한 분의 삶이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한 위대한 노력의 일부였다는 걸 알게 되었죠. 이곳은 단지 과거를 기리는 장소가 아니라 한국이 어떤 계획과 노력, 그리고 단결로 살아남아왔는지를 조용히 말해주는 공간이었어요. 오후엔 한강 근처의 조용한 공원에 앉아 시간을 보냈어요. 가족끼리, 친구끼리 함께 시간을 보내는 모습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아이들이 깔깔 웃고 어르신들이 도란도란 이야기 나누고 사람들이 평범한 순간을 소중하게 나누는 모습이 참 인상 깊었어요. 그 평화로운 풍경을 보며 공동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생각하게 되었어요. 서로가 서로를 돕고 의지하며 함께 나아가는 것. 그게 바로 힘든 시기를 이겨낼 수 있는 희망이 아닐까 싶었어요. 한국은 치열한 생존의 역사, 끝없는 노력, 그리고 깊은 단결력으로 이어진 강한 나라였어요. 이 나라와 사람들에 대해 저는 깊은 존경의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걸 경험하게 해준 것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했어요. 그날 저는 조용히 새로운 다짐을 하게 됐습니다. 한국의 이야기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다고요. 나라는 단지 크기나 눈에 보이는 것으로 판단할 수 없고 그 안에 깃든 정신의 힘이 진짜 중요한 거라는 걸 말이죠. 한국은 저에게 가르쳐 주었어요. 신중한 계획, 단결, 그리고 용기가 있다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는 거요. 저는 이 경험을 통해 제 삶이 분명히 달라질 거라고 확신합니다. 이 땅과 사람들과 맺어진 이 인연이 오래도록 이어지길 바라고 앞으로도 한국이라는 놀라운 나라에 대해 더 많이 배우고 싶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따뜻한 댓글 하나하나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